근데 생각해보니까 핑키님도 같은 편으로 와도 되지 않아요?
앞바퀴도 이쪽이네.
근데 이제 뒤지는 거 보려면
아,
<laughs> 아니 또
그러면 이왕 있는 거 이거 한 번만 더 해볼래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Let's go let's go let's go. 워.
어?
이건 못 잡아. <laughs>
이거 어디 갔지?
어디 갔어? 모르겠네.
아, 저는 이렇게가 안 던져줘. 이렇게가.
저기 위에 꽂혔다.
이렇게.
저기 위에.
어디? <gasps>
뭐예요? 안 보이는데?
망했다 저거.
그거는
저기 저기. 어? 어? <laughs>
총 다시 칼 다시 가져오게끔 하려고. <laughs> 갖고 오세요.
참.
<laughs> 우! 피했어.
오, 다시 걷자.
이걸 어떻게 잘 던지지?
오! 대박.
오씨.
바로 옆에 지나갔어.
막 점점 가까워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어?
<laughs> 저거 어떻게 잡을 건데?
살아났다.
진짜.
내가 나설 차례인가?
<laughs>
<laughs>
아, 무서워.
내가 나설 차례인가?
아, 아유, 진짜 무서워.
아, 경량 너무 빠르다.
뭐 없나? 아, 못 뛰겠네.
예, 영원히 못 죽일걸요? 어이, 그만 와요, 이제.
오, 페이크 줬어. 대박.
몰라요, 무서워요. 오! 오! <laughs>
종료하죠. <laughs> 죽었다. 아까 핑이 아까 한 게 어디냐?
너무 무섭다.
와!
죽으셨네.
<laughs>
저기 잔디로 와보세요. 잔디.
네.